라떼는 말이야. 맞아. 그러면서 회식 안 가려 하면 꼰대 무조건 회식함. 근데 회식이 뭐가 그렇게 좋아요? 아니 그냥 회식이 말이 좋아 회식이지. 그냥 밥 먹으면서 하는 회의 아님? 회식이 뭐가 좋음? 나 진짜 개 싫은데? 난 너무 싫을 것 같은데? 공짜 밥? 공짜 밥? 난 그냥 15,000원 내고 집 가서 엽떡 시켜 먹을래요 그냥. 네가 30대 돼봐라. 아 싫어 그래도. 아니 훈화 말씀 시간. 그러니까 그걸 왜 들어야 되죠? 공짜 밥은 못 참는다고? 공짜 고기? 소가 공짜. 아 근데 이게 먹으면서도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? 만약에 공짜 이제 한우를 먹어. 근데 가지고 그래 방사원 이번 달 실적이 그리 좋지 않다지?
너는 집에서 밥 시켜 먹어도 너가 안 치우니까 그러지.
그래 그 이유가 뭔 거 같나? 그게 내가 잘못해서일까?
회식으로 공짜 오마카세 먹어야지.
아니면 다른 사람이 잘못해서일까? 왜 자네가 잘못해서 그렇게 된 거 아닐까? 뭐가 잘못일까? 내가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말을 해줘야 하나? 황사원 어른 아닌가? 성인 아닌가? 나이 먹을 만큼 먹지 않았나? 아직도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하고 사나? 자네는 막 이러면서 계속해서 막 이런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. 한우 먹는데 그러면 이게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것 같은데?
동료 직원 중에 노래방에서 술 먹고 부장님 마이크 뺏어서 노래하는 애 있는데 회식 개 좋아함.
예. <laughs> 그냥 그분은 그럼 노는 게 좋은 것 같은데? 그냥 노는 게 좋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요새 그런 거 노동부에 찌르면 찔려서 못해.
<laughs> 다시 나간다고요? 어디가 안 갈게요. 이거 뭐, 나는 진짜 못 그럴 것 같아. 뽀로로급인 것 같아, 진짜로. 나는 기빨려서 너무 힘들 것 같아. 노는 게 제일 좋아. 노동부에 찌르면 찔려서 못한다고? 진짜로? 요즘은 또 그런 게 있고 그게 좋기는 하네. 부장님은 집에 들어가기 싫다.
헬스 부장님은 집에 들어가기 싫.
나는 물어볼 것 같음. 근데 그러면 또 약간 또 논란이 있겠죠? 부장님은 왜 집에 들어가기 그렇게 싫어하세요? 이러고 그냥 궁금해서 물어볼 것 같은데 그러면은 분위기 갑분싸 될 것 같아. 약간 갑분싸 되지 않을까? 부장님 왜 이렇게 집이 싫으세요 혹시?
요즘은 상사가 카톡으로 개인 메시지만 보내도 찔려요.
왜? 저는 집이 좋은데? <clears throat> 아 진짜로? 개인 메시지만 보내도 찔려요? 아 그래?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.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.
아이씨, 우리 회사 지사장이랑 똑같네.
<laughs> 구토 나온대.
그톡 저와 수다.
아 그러니까 에리스 사원 집에 가게. 감사합니다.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예, 아이 다들 수고하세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예, 예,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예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예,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이러고 들어갈 것 같은데. <laughs> 난 너무 좋을 것 같아.
그래서 우린 달별 회식비 부장님이 엠빵하자 해서 달에 20만 원씩 나눠 가져.
집에 가라 그러면. 뭐? 야, 넌 진짜 축복받았다. 야, 진짜, 진짜 축복받았다.
뭔 다음 주야. 내일 출근해야지.
20만 원씩 나눠준다고 회식비를? 야, 진짜 꿈의 직장이다. 그거는 진짜. 야, 너무 좋은데? 진짜 개 좋은데? 부럽다. 너 그 비틱이야. 야, 너 그 비틱이다. 저 걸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씨. 야, 대박이다. 좋겠다. 그건 진짜 복지가 진짜 좋다. <clears throat> 슈킹하는 거잖아. 그래, 그래. 아, 그런가?
어, 그런 거야? 아니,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. 아니, 뭐 좋은 게 좋은 거지. 뭐 난 잘 몰라. 회사 안 다녀봐서. 그래도 조심해라. 어, 그래 그래. 난 몰라. 나 끼워넣지 마라. 난 모른다. 어, 그래 그래 그래. 그래서 저 예전에 알바했을 때도 그 뭐지? 알바 끝나고 나면은 뭐 무슨 약간 그 매니저님이 항상 계시거든요. 알바하는 뭐 식당이나 아니면은 그 일하는 곳 보면은 그 매니저님이 항상 계셔. 그래서 뭐 오늘 회식할까요? 이러시면은 저는 항상 빠졌어요. 예, 저는 아, 회식이요. 아, 제가 그 음식을 좀 가려서 제가 늦은 시간에는 잘 안 먹어서, 아, 제가 집에 일이 있어가지고, 아, 제가 집에 강아지를 조금 보러 가야 돼서 저희 강아지가 좀 아파가지고, 아, 이제 저 이게 부모님이랑 약속이 있어가지고, 아니 선약이 있어서 이러면서 <laughs> 나는 항상 빠졌어. 나는 항상 빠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회식 맨날 빠지니까 나만 약간 겉돌더라고. 이게 겉도는 멤버들이 있었어요. 예, 회식에 빠지니까 잘 안 놀아서 얘기를 안 해서 그런지 좀 겉도는 그런 게 조금 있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걸 별로 신경 안 쓰기는 했어, 나는. 뭐 일하는데 사람들이랑 친해져서 뭐함? <laughs> 난 그냥 빨리 일 끝나고 집에 가서 TV 자고 싶은데. 뭐 알바하는데 사람들이랑 친해져서 그 사람들이랑 뭐 진짜 친구 할 거임? 그거 아니잖아. <laughs> 그 평생 직장 할 것도 아니잖아. 그거 신경 써서 뭐야? 나 진짜 신경 안 써. 그래서 친목질 약간 이런 걸 잘 못했어요, 제가. 예, 살가운 편도 아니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알바 그거 뭐 몇 달 하고 관둘 건데. 그러니까 그럴 거잖아. 누구누구 씨라고 부르는 거지. 그치? 그런 거지, 그런 거지. 매니저도 하기 싫은데 사장이 시키지 않았을까? 아니 근데 약간 문화가 좀 그랬어. 아니 저희 뭐 오늘 뭐 어디 갈까요? 저희 뭐 오늘 뭐 어디 할까요? 막 이러면서 주도적으로 그 노는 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좋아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.
넌 권유는 받았구나. 난 물어보지도 말도 안 해주더라.
헉, 왜 때문에? 뭐 탐시? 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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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때문에? 뭐 때문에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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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이거 알아보지 말자. 이거는 그냥 우리끼리 알아보지 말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자. 이거 알아봐서 뭐해요. 그냥 광희야 그럴 수 있지. 그냥 뭐 바쁠 것 같으니까 뭐 그랬나 보지. 팡씨는 안 가요? 안 물어봤는데요. <laughs>